늦은 시간까지 잔업을 한 후 술자리의 권유도 마다하고 집으로 돌아왔다. 터벅터벅 아파트의 엘리베이터로 향하는데 이미 1층에서 문이 열려 있었다. 고층에 살고 있었던지라 놓치기 싫어 서둘러 올라탔는데 안에는 한 남자가 먼저 타고 있었다. 모자를 깊게 눌러쓰고 얼굴을 보이지 않게 서 있는 이 남자에게 뭔가 조금 기분 나쁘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나를 위해 엘리베이터를 세우고 기다려줬을 것이라 생각한 나는 가볍게 목례하며 인사를 하고 탔다. 남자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가만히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남자가 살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층에 도착하자 천천히 내렸는데 순간 가방을 고쳐 매던 나와 어깨가 부딪혔다. 누가 먼저가 되었던 일단 나는 아, 죄송합니다 라고 사과했지만 그 남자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 마냥 내 말을 무시하고 오히려 더 고개를 숙인 채 내렸다. 집으로 돌아와 조금 진정이 된 후 옷을 벗으며 문득 아까의 일이 생각나 남자와 부딪힌 곳을 보니 정체를 알 수 없는 빨간 것이 옷에 묻어 있었다. 괜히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 기분이 나빠졌지만 그 이상으로 피곤함의 정도가 강했기에 이내 신경을 껐다. 며칠 후 갑자기 집의 인터폰이 울렸다. 누구지? 인터폰 화면을 들여다보니 경찰이 서 있었다. 실례합니다. 며칠 전 이 아파트에서 살인사건이 발생했는데 수상한 인물이나 비슷한 상황을 보신 분이 계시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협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인터폰의 스피커를 타고 들려온 말에 금방 아, 혹시 설마 그때 그 엘리베이터? 라고 생각했지만 그때 마침 재미있게 보고 있던 드라마가 중요한 대목이었고 만약 봤다라고 말하면 여러모로 귀찮은 일에 휘말려 시간을 뺏길 것 같았다. 정말 큰일이 일어난 것이라면 딱히 내가 아니라도 다른 목격자는 많을 것이다. 아니요. 죄송하지만 못 봤습니다. 내가 최대한 사무적인 말투로 말하자 경찰은 감사의 말을 남긴 후 아무 일 없이 돌아갔다. 그 다음 날 소파에 누워 TV를 보고 있는데 뉴스에서 살인사건에 대한 보도를 하고 있었다. 익숙한 풍경의 자료 화면과 함께 사건 장소로 소개된 곳은 내가 살고 있는 이 아파트. 게다가 사건 발생일은 그 이상한 남자와 엘리베이터를 함께 탄 날이었다. 역시 그날 무슨 일이 있었구나. 뉴스에서는 다행히도 범인이 잡혔다며 내용을 이어갔다. 그리고 TV에 범인의 사진이 나왔다. 범인의 얼굴을 본 나는 기절할 뻔했다.
그것은 며칠 전 인터폰 너머에서 실눈으로 미소를 머금은 채 거수자에 대해 묻던 바로 그 경찰이었다.